샬롬, 탄자니아 송규영 오효숙 선교사입니다. 코로나 팬데믹 상황으로 어려운 가운데서도 귀한 헌금해 주신 성도님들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에버그린 학교 학부모들 대부분이 코로나로 인하여 관광객들이 오지 않아 호텔들이 문을 닫아 일자리를 잃고 생계에 큰 어려움을 겪고 있는 60여 가정을 택하여 쌀과 식료품을 나눠주었습니다. 이들 대부분이 이슬람 가정들이었는데 이번 행복 나눔의 후원은 코로나로 어려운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사랑을 베풀어 주셨다는 뜻을 기도하면서 전달하였습니다. 모든 학부모들이 서투른 한국말이지만 감사합니다 라고 외치며 진심으로 감사한 마음을 표하여 저희들도 가슴 뭉클했습니다. 귀한 사랑을 보내주신 은혜한인교회 한기용 목사님과 성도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충만하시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